원조 17년 전통. 짜장면 7,000원, 짬뽕 11,000원, 쟁반 20,000원, 왕만두 10,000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곱빼기 있는 개념이 없나요? 아, 짜장 곱빼기 얼마예요? 8,000원이요? 곱빼기 하나 부탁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에이, 톳이 엄청 많이 올라갔네. 보이세요? 좀 맛을 봤으니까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마라도 짜장면은 야채가 많이 안 들어갔습니다. 야채가 많이 안 들어가고 톳이 들어가서 씹는 식감 자체가 되게 해초류 먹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이 간 자체는요, 약간 우리 기계 우동집에서 파는 짜장면 맛하고 거의 비슷해요. 단무지도 다른 데보다는 좀 두껍습니다. 저는 짜파게티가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고춧가루를 많이 뿌렸는데 좀 그래요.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짜장면이라는 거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어떨 때 맛있어요? 잘 볶아졌을 때 맛있잖아. 뭔가 팬에 이렇게 잘 볶아졌을 때 맛있는 거잖아. 어? 웍에 야채와 고기와 이게 확 해갖고 춘장 딱 넣고, 어? 간이 싹 배게끔 만들어진 게 맛있는 거잖아. 솔직히 9,000원이면 간짜장 가격 아닙니까? 삼선짜장 가격 아닙니까? 물론 여기가 그 여행지 특성상 비쌀 수 있대지만 저건 끓인 짜장이에요. 예. 군대에서 끓인 짜장. 야, 뭐하냐, 빨리빨리 해라, 시간 없다, 그거 언제 볶고 있냐, 막 이런 거. 예.